사복 인덕원 삼천사 복지재단 서울시립 은평노인 종합복지관입니다.
제오십이 회 어버이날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어버이날을 맞이하여 다양한 이벤트를 준비하였습니다.
아이고, 사랑합니다. 여기 복지관 와가지고 건강해지고 예쁜 사진 찍어주셔서 오늘 행복합니다.
예쁘게 찍어주세요. 네, 됐습니다.
첫 번째로 포토존에서 대형 카네이션과 함께 이쁜 사진으로 추억을 남겨드렸어요.
좋아요.
두 번째로 복지관 운영법인 인덕원 삼천사 복지재단의 후원으로 맛있는 점심을 대접해드렸습니다. 세 번째, 지역자원 연계로 반디문화예술단의 멋진 축하 공연을 즐기셨어요. 네 번째, 엔에이치농협생명 연계로 사랑의 효 나눔 전달식을 진행하여 홀로 사시는 독거노인 어르신 댁으로 선물꾸러미와 학생들이 정성스럽게 작성한 엽서를 전달해드렸습니다. 내년에도 내후년에도 즐거운 어버이날이 되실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
활기찬 백세를 위해 누구나 가고 싶은 복지관 사복 인덕원 삼천사 복지재단 서울 시립은평노인종합복지관이었습니다.